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개꿀. 보스 잡기에 가정사 동봉 가능하냐고요? 아예 가정사까지? 어우 베르! 아씨. 아, 베르가 안 돼버리네. 아, 됐다. 버그 걸림. 아, 아 에바야. 야, 대기열 몇 시간이야 지금? 아, 진짜 개오바야. 아, 와, 잠깐만, 이거 유미한테 유미한테 이거 구원당할 수 있나 혹시? 세인트이신 분들 저 삼 번 방에 누워있는데 부활 좀 써주세요. 신화열 구해줘! 아니 일억 스킬 매필형 빼고 없어? 안녕하십니까?
게임은 진짜 재능, 재, 재능충이라서 유전자가.
어서 오세요.
필매 형님, 필매 형님
또
듣고 왔어.
계신가요? 예.
필명 오늘 한 번도 말 없었어요.
아, 그래요? 아, 꺼져 있는 건가?
그냥 켜놓고 자는 거 같은데?
아, 아침에 쉬러 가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아니 에반데? 아, 잠깐만, 제발.
일어났대.
그거 직보 안 돼, 다이아?
있나?
직부가 안 된대요.
다이아가 없대요.
다이아가 사 원이라
아,
아, 아, 안 배워도 되겠다, 버버리한테.
직구가 안 돼요. <laughs> 아니 이거 수중에 다이아 있으면은 이거 <laughs> 내가 뭔가 저지를 것 같아서 충전을 안 해놨는데.
아니 오십 다이아 없어서 부활 못하는 거 실화입니까? <laughs> 빠르게 인장 긁어서 일억 스킬 사시면 뜨뜨 형님이 지원해 주신다는.
<laughs>
<laughs> 아, 개소리 하지마.
드디어 지원해줘요?
아니
그럼 나 버버리 형
빈스야 뭐하냐?
아니 부활 스킬 있는 사람 없냐고, 나 좀 구해줘봐.
캐릭으로 바로 부활 배우러 갈게요. 형, 저 사천만 원 있거든요. 그 일억 다이아까지 만큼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안 돼, 개새끼야! 조용히 해, 빈스.
구출할 방법이 지금 그러면 필명밖에 없어요.
전화 한번 해보시죠 필미 형님한테. 물론 전화는 안 받겠지만.
아, 제발.
그게 맞긴 하지.
아, 뭐야. 칠 번, 아니, 칠 층에서 사냥하는데 동일시 구십일.
아, 있으면 튕기나?
네.
아, 진짜 X됐어.
삼십 분 남으면 튕겨요.
아니 신화열 세인트 부활 스킬이 아무도 없어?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전화.
전화 안 받는다. 빼빼.
구해주세요 형님!
바꾸자고는 하긴 했는데.
아니 근데 아니 왜 신화열이 형, 아니 부활이 없어 씨부레. 아 진짜 다이아가 없어.
네.
아루 누나 거 배웠으면 아루 누나한테 말하고 제가 들어보면 되는데.
아 형님! 아 형님, 아니 아니 필매 형님,
아, 저 좀 구해주세요. 아니 이게 저 지금 던전 칠 층 삼 번 방에 누워있거든요. 이 대일 하다가 사또님 캐릭 죽이고 송송이한테 죽었는데 무적 적용이 안 되는 같은 캐릭터라 이게 아무튼간에 그 버그 때문에 죽었는데 형님, 제가 지금 여기 누워가지고 일어나지질 않습니다. 마부도 안 되고요. 다이아는 없어가지고 지금.
직부가 안 되는 상황이라 여기 와서 부활 좀 써주실 수 있겠습니까 형님? 아님 그럼 튕기게 생겼어요 지금 형님.
부활 셔틀 좀 해주삼. <laughs>
아, 잠수인 척 했는데 안 통하네? 그러면 보자.
이거 뭐야, 뜨뜨 형 쪽으로 오알 한 번만 다 오세요.
내가 버버리만, 아, 버버리랑 세팅 동료만
<laughs> 아니, 흥정하지 말라고요, 형님!
일로 와, 뜨뜨
갈게요.
흥정하지 말라고요! 아니, 뭐 이만 오천이야, 삼만에서!
채- 캐릭터를 지켜줘야지.
아니, 이거 <laughs> 어떻게 하냐고.
캐릭터한테 가자.
뭐야?
아, 튕기게 생겼어.
어, 만정님 조심조심.
구해주세요, 형님. 제발.
뜨뜨 형 어디 있는 거야?
일 등, 일 등 쓰나 이거 짜세가
아니,
웃어 웃어. 이모티콘 발사해.
아니, 필매 형님 못 오시는, 못
안다.
튕긴다, 튕긴다, 어, 튕긴다.
오신다는데.
아, 눈앞에 사백팔십일 명이 보인다.
아이고
뜨뜨 형님.
안 돼.
오십 다이아 없어가지고
이걸
안 돼!
뜨뜨 형님 부활 배울비 지원해주시면 바로 배우겠습니다, 형님. 제 아이디가 아니라서 제가 부주라서 버버리 형님 저 부주라서 제가 살 수가 없습니다.
아니, 잠깐만, 일억짜리 스킬 얼마지? 아니, 그냥, 그냥
형님.
네, 후원해봐야겠다.
빈 형님, 지금, 아니, 그냥 빈님이 은장 긁으신 중이래.
지원 받으면 사겠습니다.
아, 낭빈 형님 이렇게 flex 한다고?
아, 낭비트 형 이것도 버버리 형님 또 부활 스킬
아,
그냥 찍어.
배워야 되는데.
형님, 원래 그거 하셔야 되니까, 또. 예, 그냥 빈님.
근데 배우시긴 하셔야 되긴 하는데 그거 다 살 때쯤에 아마 대결 때릴 거예요.
예.
저는 사천 있거든요 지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억 스킬 지금 현 이십 원으로 치면은 삼만 삼천삼백삼십삼 다이아 듭니다.
아, 제가 그러면은, 그러면 어차피 배워야 될 스킬이니까. 아, 잠깐만. 아, 근데 이걸 진짜, 아니, 내가 부활 한번 받겠다고 이걸 지원을 해드리는 게 맞냐? <laughs> 이거 지원해드릴게요, 제가. 아, 근데 합의 뭐죠? 만 오천 다이아 지원으로 어때요, 여러분들? 이건 인정인가요?
오, 인정.
나쁘지 않다.
완전
이거는 너, 너무 좋긴 하다.
인정. 인정.
해자다 해자.
아, 좋다. 해자다. 인정.
뜨뜨니까 필명 오면 사.
다이아 충전 안 해가지고 만 오천 다이아 나가네. <laughs>
근데 어차피 오시는 동안 시간 있으니까 로키 가자.
<laughs> 아, 진짜. 아니, 필매형 여기서 만 삼천 이러고 있네.
별풍선 스물여덟 개 감사합니다.
아니, 그나마 혈 이거 스킬
인간
우리
하나 더 배우는 거니까 그러는 거 아니에요, 형님.
로키 갔다가 발두로 갈게요.
아니, 와, 오십
삼백 대.
별풍선 감사합니다.
다이아가 만 오천 다이아가 됐네.
골드 차이 얼마나 난다.
와, 와, 진짜 개빡친다.
키키키키키으.
두 명만 올라왔다 오자.
아니, 이거 근데 발두루 잡으실 때 메인캐 한 두 명만 빠져가지고 저 좀
이거 잡으러 가요. 뭐야?
아,
도와주시면 안 돼요? 그냥비님 이거 부활 쓰다가 튕기거든요? 제가 볼 때?
오케이.
허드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죽이러 오거든요?
오십도 없네.
이거 근데 부활 쿨이 오 분이라 만약에 한번 시전하다가 끊겨버리면은 거기서 좆된 거예요. 나 튕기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로.
저희가 올라갈게요.
와! 와! 어, 뭐야, 끊김?
아, 끊겨.
아! 씨! 아!
튕겼다고요?
아니, 부활되다가 코인
아,
엔나이야 we always love you.
기사가
도착했는데.
아, 제발. 그냥 비령님, 제발.
형밖에 없.
그냥 비령님, 나 튕긴다.
또 가줄게요. 기다려봐요.
<laughs> 제발 구해줘.
어, 부활 배우셨대. 부활 배우셨대.
아, 외우셨대, 외우셨대, 제발.
다리 다리 서봐.
삼 층 삼십 초 남았어요, 형님,
지키러 가, 지키러 갈게요.
나 이 번 다리, 나 이 번에서 삼 번 다리 서 있을게.
제발. 또 제가 이런 <laughs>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원형으로 약간 넓게 포진해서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됐어?
아, 우리 공주님 지켜.
어, 타겟 타겟 이게 탈 것으로 딱 가려가지고 타겟 타겟.
잠자는 공주님 지키라고.
환자 여기 있어요.
주변 보고.
살짝 빠, 빠져줘요.
오케이.
저 찍.
와, 나이스. 어!
됐어요?
와! 고맙습니다!
파이팅 진짜.
잘한다! 와! 고맙습니다! 진짜 바로 가네. 아, 진짜 그냥 비령님 만 오천 다이에 올리세요, 아무거나.
괜찮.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아, 발두로 잡으신 형님들 죄송해요, 형님들. 아, 이거 조퍼고 때문에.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로. 어.
<laughs>
와, 멋있다. 신하열 진짜 단합력 지렸습니다. 형님들 다 감사해요, 진짜로.
저걸 충전해가 일억을 배워버리네. 야.
아, 근데 진짜 flex 지리셨다.
아, 진짜.
그냥 백형님.
그러니까 와.
잠자는 공주님 깨우려고.
스킬 부활 스킬 배우는 거 봐.
뜨뜨, 뜨뜨가 손이 많이 가네. 어.
아, 손이 많이 가다녀. 이렇게 또, 또 혈에서 부활 스킬이 하나가 느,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이, 이런 거구나.
근데 사실상 뜨뜨 형은 개손해. <laughs>
<laughs> 오십,
와.
오십 다이아 없어가지고 뭐.
오십 원이 만 오천 원이 됐거든.
어, 그냥피님 로또 축하해요.
와, 몇 배야? 몇 배야?
와.
삼백 배야, 삼백 배.
아, 공주님 깨었으면 됐다.
진짜 비트코인보다 더하네.
어.